엄마 빠빠 해줘.
우리 포도 있는데 이 껍질째 다 먹어요.
네.
씨까지.
아, 진짜로?
그냥 주셔도 돼요.
선생님들 한번 찍으면서 멍멍이 때.
밥 있는데.
네, 아니요.
아, 여기 까맣게 나오네. 불 때문에 아주 죄송해요.
가세요.
허락도 없이. 지은아, 멍멍이 한번 만져봐. 이름이 뭐예요? 이름을 색깔이 브라운이라서 브라운인가?
브라우니.
이거 잡았어.
브라우니 안녕 한번 해봐. 뭐 이 뽀뽀는 안 된다. 뽀뽀는 안 된다. 브라우니한테 인사해봐. 브라우니 안녕 해주고. 이름이 브라우니래. 브라우니 해봐.
브라우니 안녕.
다시 한번 브라우니 해봐. 예쁘다 해줘야지. 자, 이제 너 이제 얘도 이제 아이고 무서워. 브라우니야.
움직일 때 무서워하네.
아니, 가까이 있어 본 적이 없어. 그래도 이렇게 가까이 오는 게 다행이네요. 응? 지은아, 브라우니한테 인사하자. 브라우니 안녕. 한 번만 더 만져봐. 용기 내서. 네가 가봐. 옳지. 너 한번 찍어주고 가봐.
밥 덜 먹었어.
브라우니, 브라우니, 브라우니 한번 손잡고 가자. 응? 발 만져봐, 발.
발 만져봐.
오.
선생님 수건 네.
만져봐. 자, 아, 옳지, 옳지, 옳지.
만져봐 이거.
브라우니 안녕 해줘봐.
브라우니
안녕까지.
안녕.
그래서 엄청 엉덩이는 뒤로 간다. 선생님도 얼굴 한번 찍고. 서우도, 서우야. <laughs> 한번. 서우야. 서우야. 한 번만 옳지. 지은이한테 유림이도 한번 찍고 가자. 유림아. 아이고, 싫어. 아이, 미안해. 선생님 한 번 더 찍고. 내 친구.